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백자연입니다. 아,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아, 현재 시각 여섯 시 한 사십칠 분 정도 됐는데, 아, 저기 앞산에 며칠 전부터 안개가 많이 끼는데 오늘도 역시 아, 이렇게 안개가 자욱하게 꼈습니다. 이렇게 안개 많이 낀 날은 덥다고 먼저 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실제로 더웠습니다. 엄청 더웠어요. 예, 안개가 덜 낀 날은 좀 덜 더웠고, 예, 그랬습니다. 아, 오늘도 이 녀석들, 아, 이렇게, 아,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풀어놓고는 안 되겠어요. 둘둘 풀어놔야 되는데, 예, 제가 오늘은 또, 아, 어디를 다녀와야 됩니다. 아, 저번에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어, 순돌이를, 어, 예천에, 아, 거기 그, 어, 가스 충전소 사장님 그 댁에, 아, 견사로, 어, 보내야 합니다. 아, 어차피 둘이 있으면은, 예, 어제 백호하고 다투는데, 에휴, 힘에는 뭐 순돌이한테 안 되는데, 아, 순돌이 녀석이 오늘 아침 확인해보니까 다리를 다쳤어요. 예, 저 오른쪽 다리가 뭐 절진 않지만은, 어, 저기 관절 쪽에 좀 물렸어요. 그리고 어제 난 저 백호 녀석이, 어, 그 목 뒤쪽으로 피가 있길래 봤더니, 어, 순돌이 입에서, 어, 묻은 게, 예, 백호 하얀 털에 묻은 겁니다. 예, 백호 녀석은 다친 데가 없어요. 이놈이, 아, 체구는 작아도 대단한 놈입니다. 요거 체구는 작아도 대단해요. 순돌이도 아주 이거 성품이 강한 놈이고, 얘들 둘이 있다가는 둘 중에 하나 죽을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 뭐 또 똑순이 같이 둘이 풀어놨는데도 그런 정도인데 똑순이하고 같이 있으면 큰일 나겠어요, 진짜. 예. 그것도 암컷 있는 데서, 어, 둘이 또, 어, 싸우게 되면은 아주 그냥 치열한, 어, 그런 다툼이 될 것 같아요. 아, 걱정됩니다, 진짜. 네. 아주 강아지 때부터 완전히 서열이 됐으면은 커서도 그런 문제가 안 될 텐데, 어, 강아지 때 저 녀석이 언체 강해갖고, 예, 그래도 이제 어릴 때는 저, 저, 백호가 그렇게, 어, 이렇게 막 성품이 강하고 그러진 않았는데, 이 커서 또 저 녀석이 그렇게 또 아주 승질이 또 한승질하네요. 예.
그래서 오늘 어, 예천에 순돌이를 어, 데리고 갈 예정입니다. 예, 그냥 이렇게 영상 안 띄우고 그냥 가려고 했는데, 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또 눈 있는데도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괜찮나? 어, 괜찮네. 아, 저 새끼 아주 저 승질머리 보통이 너무 저거. 백호 이놈도 이거 장난 아니 진짜. 아우. 그럼 뭐 어떡합니까? 둘 중에 하나 분리해야 돼요. 또 그 사장님은 순돌이를 또, 어, 기르고 싶다 하시니까. 예. 언제든지 제가 보러 갈 수 있고, 어, 그 사장님은 그냥 맡겨놓으, 맡겨놓고 언제든지 가져가려면 데려가려면 데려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욕심이 없으셔요. 그분은 아주 부유하시고 잘 사시는 분이에요. 또 개에도 욕심이 없어요. 어, 그분이 누구냐면 제가 그 전에 그 이벤트, 어, 거의 무료 분양에 가깝게, 어, 약간의 그 사료값만 받고, 어, 그 개, 저 강아지들 분양했죠. 그 견주님이에요, 견주님. 그분도 진돗개 지금 세 마리가 네 마리, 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다 협회계예요, 그분도. 그래서 순돌이를 또 거기에 또, 어, 맡겨놓으면은 또 거기에서 또 그 암, 암컷이 지금, 어, 두 마리가 있어요. 예, 수컷 한 마리 있고 또, 또 수컷 하나, 또 그분 그 바로, 어, 옆에, 어, 지인 거기에 또 한 마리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순돌이를 보내면 이제, 어, 또, 어, 거기에 이제 암컷하고, 어, 교배할 수도 있고 겸사겸사. 그래서 또, 어, 또 순돌이에 또 자기들 나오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예, 저쪽에 뭐 어디에서 백만 원, 이백만 원 하는 거 제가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이렇게 분양을 하잖아요. 그런 거는 뭐, 어, 싸구리 개, 뭐 싸구려 개 취급하고 그런 개는 무료로 분양을 한다. 아마 또 이따구로 또 막 글을 올렸더라고요. 참나 어이가 없어. 무조건 저도 그럼 소백자인도 백만 원, 이백만 원 해야만이 아주 그냥 질 좋은 개고 그렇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절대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예. 거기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하는 거 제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 저는 이제 앞으로 그 백만 원, 이백만 원 판, 파는 그, 그 행위들을, 예, 거품을 싹 빼버릴 거예요, 제가. 예. 계속 혈통을 제가 내려갖고 계속 십만 원, 이십만 원, 예, 사료값만 받고 좋은 것도 그렇게, 어, 분양할 예정입니다. 예.
백호는 제가 그 종견으로 어, 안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난 백호, 이 백, 백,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저도 개, 이 백구 강아지를 별로 어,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또 나중에 또 제가 뭐 백구가 또 얘, 저, 저, 똑순이한테 나누는 수도 있어요. 예, 똑순이한테 이번에 자견에 나올 수가 있어요. 똑순이가 어, 임신이 안 된 거 아닌가 걱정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배를 이래 들어보니까 젖꼭지가 한 이만하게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아, 들어섰구나. 아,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완벽하게 이제 그게 나오겠죠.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 소백자연에는 아, 비가 지금 또 조금씩 떨어지네요. 예, 비가 와요, 비가 조금씩 떨어져요. 오늘 뭐 비 온다고 말은, 말은 어, 예보는 미리 했지만은 기상청에서 아, 비가 오네요. 또 역시 비가 와요. 이게 엄청 더운 날로 알고 있는데 안개도 꼈는데 비가 오네요. 이게 또 지역별로 비가 아, 또 막 꾸준히 내린 데가 있고 안 내리는, 안 내리는 지역도 있고, 어, 우리 가랑비 내리다가 또 많은 지역이 있고. 어, 근데 어쨌든 오늘은 비가 온다는 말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순돌이든 백호든 똑순이든 저는 주변에 아, 다 그 혈통을, 족보 있는 혈통을 어, 그 개들 지인들 어, 보유하고 있는 분들을 다 제가 알고 있는 분이 있어요. 얼마든지 저는 어, 그쪽에서 어, 교배비를 드리고 교배할 수도 있고, 어, 제가 얼마든지 그, 어, 이 혈통을 어, 자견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 예. 그 정도의 인맥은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개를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그 거품에 어, 저거 하지 마시고, 어, 제가 어, 최대한 좋은 일 저번에 어, 한다고 말씀드렸죠? 어, 약속 지키겠습니다. 예. 원하시는 대로 백호 혈통을 받고 싶다. 그럼 백호하고 또 붙여갖고 드릴게요. 대신 저는 어, 백구를 싫어하니까 어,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내가 해드릴게. 네. 거품 뺀 가격. 누구는 제가 십만 원, 이십만 원 줘야 되니까, 응? 그런 게는 그냥 준대요, 그냥. 참, 그냥 분양해드립니다. 이따구로 글을 적어놨더라고요. 누구라고 얘기는 하기 싫어요. 쳐다보기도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한 번 정 떨어지면 아주 재수없어요. 그 사람은 내가 두고두고 마음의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예.
저가에 동침을 했다는 게 제 자신이 너무 참 원망스럽습니다. 그런 사람을 내가 참. 그래서 앞으로 뭐 자꾸 하는 얘기지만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토종 진도개를 기르고 싶은 분들, 아, 잡종이 아닌 혈통서 다 있고 내려온 혈통, 그 강아지를, 아, 저쪽에 이제 그런 데서, 아, 백만 원, 이백만 원, 작품견이다, 우수견이다, 원견이다, 응? 작품견, 우수견 평가해놓고 나중에 커서 만약에 그 개가 질 떨어지면은 어떻게 할 겁니까? 떨어지는 개는 분명히 또 그때는 또 무슨 변명의 말을 하겠죠. 예. 아, 개가 누가 이렇게 변할 줄 알았냐. 어릴 때는 분명히 자기 눈에는 이렇게 봤다. 또 막 이렇게 또 기타 등등 하겠죠. 어쨌든 어, 이 녀석들 제가 어, 자견 나오는 대로, 예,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 하겠습니다. 예. 그, 그 전에 그 추첨에다가, 어, <clears throat> 떨어진 분들, 어, 당첨 안 되신 분들, 그 명단 아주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저 안 버렸어요. 그대로 두고, 어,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들한테, 어, 저렴한, 어, 그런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뭐 이백, 백만 원, 뭐 칠십만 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여전히 그러면 저도 마찬가지로 개장수가 되는 겁니다. 개장수. 예. 아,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 한다고, 어, 마냥 뭐 아주 저렴하게 그냥 계속 그래드리면은, 어, 왜냐면은 어차피, 에, 저도 강아지들 몇 마리 나면은 그거를 다 기를 수가 없어요. 다 기를 수가 없다고. 예. 또 개들 새끼 나면은 뒤치다꺼리 해야 되고, 예, 주사 놔야 되고, 어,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아, 일정의 소액을, 어, 사료값만 받고, 어, 그렇게 분양할 예정입니다. 예. 또, 저, 저 순돌이가 아주 전형적인 그 옛날 저 진도 쪽에, 진도 쪽에 그런, 어, 개 형태예요. 근데 얘는, 얘들은, 어, 육지, 어, 육지, 어, 진도 토종개 그런 이제 체형입니다. 예.
저는 이제 얘들 어, 육지의 토종 진돗개 이거를 저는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접하기를. 예, 그래서 네, 순돌처럼 저렇게 다리 길고 어, 좀 체구가 저 정도 되고 그러면은 진도 쪽에 가깝지 않나, 아, 그렇게 있, 어, 또 다른 어, 형태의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아, 있는데 이제 제 판단입니다. 제 판단. 예. 생각과 판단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차는 있겠죠. 오차는. 예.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소백 자연인이 양심껏 전양, 저렴한 어, 소액의 사료값만 받고 분양을 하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